존경하는 문경 시민 여러분, 문경시는 백두대간이 동서로 뻗어 있어 생태와 전통문화가 살아 숨쉬는 지역입니다. 특히 낙동강의 발원지이며 문경새재를 중심으로 한 문화관광의 도시이기도 합니다. 탄광과 농업이 지역경제의 한 축을 담당했으나 현재는 고령화와 지속적인 청년 인구 유출로 지역 소멸 우려의 목소리가 높은 상황입니다. 저 이재명과 민주당이 문경시민 여러분과 함께 문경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겠습니다. 아이부터 어르신까지 살기 좋은 문경을 위한 육 대 지역 공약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중부 내륙철도 문경 김천 구간을 조속히 이어 남부 내륙철도와 연결하겠습니다. 문경 김천 구간은 중부 내륙철도와 남부 내륙철도를 잇는 미연결 구간입니다. 해당 구간의 철도망 구축으로 서울에서 문경을 거쳐 거제까지 이어지는 급행철도가 차질 없이 추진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문경역 역세권 개발 사업이 차질 없이 진행되도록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문경역은 내년에 개통 예정인 중부 내륙철도의 종착지입니다. 문경역 주변 개발 사업이 차질 없이 진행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스마트시티 조성과 주변 관광자원 연계를 통해 지역경제가 활성화될 수 있도록 적극 뒷받침하겠습니다. 셋째, 문경 단산터널이 조기에 개통되도록 돕겠습니다. 단산터널은 문경읍과 산북면의 접근성을 획기적으로 높이는 사업이지만 사업 추진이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단산터널이 조속히 개통될 수 있는 지원 방안을 찾아 주민 불편 해소와 지역 간 교류가 원활히 이루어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넷째, 문경시 농산물 유통센터 건립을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농민은 제값을 받고 판매하며 소비자는 합리적 가격에 구매할 수 있어야 합니다. 문경시 농산물 유통센터 건립을 지원하여 농산물 수급과 가격 안정화를 돕겠습니다. 다섯째, 농촌에 거주하는 농민과 주민 여러분께 기본소득을 지급하겠습니다. 지방정부의 선택과 지역의 여건에 따라 일 인당 연간 백만 원 이내의 농촌 기본소득을 지급하겠습니다. 농촌 기본소득 지급으로 농촌과 도시 간 소득 격차를 줄이고 안정적 생활을 지원하겠습니다. 여섯째, 어르신이 건강하고 행복한 문경을 만들겠습니다. 소득 공백에 놓인 육십 대 초반을 대상으로 연간 백이십만 원의 장년수당을 지급하겠습니다. 또한 임플란트 건강보험 적용 개수를 현재 두 개에서 네 개로 확대하고 어르신 요양에 대한 국가 책임을 확대하며 어르신 일자리 지원과 경로당 지원 확대로 어르신들이 행복한 문경을 만들겠습니다.
존경하는 문경 시민 여러분, 이재명은 지킬 수 있는 것만 약속했고 약속했던 것은 지켜왔습니다. 살기 좋은 문경의 미래를 위한 약속, 실력과 성과로 입증된 이재명이 반드시 실천하겠습니다. 문경 앞으로, 발전 제대로, 문경 시민을 위해 이재명!